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에반게리온 이제 양쿠 미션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하나 남았죠. 제14도 섬멸 대상 사도를 스테이지 최강의 거절 타입 상급에서 확인. 그러니까 이제 제14도가 나왔을 때 제14도 습격 요 이제 상급을 이제 클리어를 하면은 저거 이제 통조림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이 요거 이제 그 클리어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요거까지 같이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안 된다고 하신 분은 그 이번에 그 콜라보 뽑기에서 아 진짜 그러니까 제가 이제 댓글을 쭉 읽다 보면은 안타까운 사연인데 웃으면 안 되는데 좀 웃길 때가 있어요. 어떤 데냐면 이제 오늘 어떤 분이 그 이번에 콜라보 뽑기 해가지고 ultra super rare를 두 개 뽑았다. 제로문하고 분더. <laughs> 이거 두 개. 요 두 개는 지뢰죠. 모든 분들이 다 인정하는 지뢰인데 지뢰만 딱 두 개 뽑으셨네. 7개 중에서. 아, 자, 안타깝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워요. 자, 아무튼 그분이 이제 마음이 굉장히 속상하실 것 같은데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이제 한번 요걸 클리어 보겠습니다. 제14도 습격. 이게 좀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최강의 거절 타입 상급. 이건 이제 캐릭터 하나 나오죠. 아, 근데 이거 양콤보 끼면 좀 수월할 거예요. 양콤보 사도 킬러. 양콤보 사도 킬러를 끼면은 그 사도 킬러를 끼면은 뭐가 되냐면은 그 공격력이 곱하기 5가 되고 그 맷집은 이제 데미지는 5분의 1만 받아요. 5분의 1, 5분의 1만. 그러니까 굉장히 강력한 그 양콤보죠. 강력한 양콤보예요. 근데 여기에서만, 그러니까 에반게리온 콜라보 이벤트 스테이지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양콤보입니다. 그래서 요거 끼면은 이제 클리어가 되실 거예요. 요 양콤보. 그러니까 양콤보가 중요한 스테이지예요. 양콤보가. 그러면 얘는 그냥 제가 이제 그 에반게리온 울슈레 3개 갖고 왔는데 요 3개로 이제 클리어가 되겠죠? 돼야 되는데 클리어가 될 거예요 아마. 아, 자, 한 방 됐죠? 자, 클리어를 했고, 그러니까 이거는 2호기가, 아, 지금 2호기는 업이 50업입니다. 50, 50, 아, 50 플러스 1.
50 플러스 1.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가 됐겠죠. 그러니까 어떤 분이 저한테 이거를 말씀해 주셨어요. 이거 지금 클리어 안 하고 있다. 그 말씀해 주셔. 이거 말씀 안 해줬으면 제가 또 까먹고 못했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참 아주 고마우신 분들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여기가 그렇게 어렵다고 하시네. 근데 이거 이제 제가 작년에 클리어를 할 때에 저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되게 어려웠어요. 어려웠는데 그 사도 킬러를 넣으니까 굉장히 쉬워지더라고요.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캐릭터를 받았죠. 카오루 캐릭터를 지금 받았기 때문에 카오루, 그다음에 신지는 이제 예전에 줬고, 그래서 요 사도 킬러를 끼고 한번 하면은 클리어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킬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제 스테이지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제 그 확정 뽑기를 하겠죠. 확정 뽑기. 확정 뽑기 이제 11시에 아마 열 거예요. 11시에. 11시에 확정 뽑기가 이제 나올 텐데, 자, 많은 분들, 자, 원하는 캐릭터를 뽑았으면 좋겠어요. 일단 2호기 뽑으면은 좋은데, 2호기. 근데 다른 캐릭터들 그렇게 이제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좀 되게 의외인데, 또 8호기 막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 방에 안 죽네? 그러면은 이거, 됐죠? 그러니까 이 사도 킬러만 있으면은 이렇게 어렵지 않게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양콤보가 굉장히 중요해요. 양콤보가. 양콤보 끼시고, 그 다음에 얘 영옥이고, 그 다음에 초호기도 나가겠습니다. 초호기. 자, 어떤 분이 댓글에 그 공격 모션은 초호기가 최고다. 이제, 초호기 뽑기도 전에 끝냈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이번 콜라보 스테이지는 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뽑기인데, 뽑기. 자, 모두 이제 원하시는 거 뽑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라도 좀 지뢰가 나온다. 그래도 그냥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